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년간의 업력을 통해 질 좋은 매물을 선별하여 소개해드리는 청산공인중개사 대표 박대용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북도 문경시 호계면에 위치한 택지입니다. 문경시청에서 약 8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문경대학교 옆에 임야를 택지로 조성하여 분양하고 있습니다. 임야 소유주가 마음 맞는 분들과 함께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 약 15년 전쯤부터 조금씩 조금씩 택지로 개발하여 지인들에게 분양하던 것이 어느새 단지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. 별도로 광고해서 분양한 것도 아니고 그저 입소문만으로 모두 분양되고 몇 필지 정도 남았으니 입지는 검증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택지의 특징으로는 우선 전세대가 채광이 좋습니다. 전기, 수도, 오폐수 시설 모두 갖추어져 있고요. 그림 같은 산책로 등 주변이 자연 친화적입니다. 처음 입주한 지가 10년이 넘어 생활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는 것 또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분양평수는 최소 200평부터 원하는 면적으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. 분양가는 최소 30만원에서 최고 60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현장 답사 후 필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모두 계획관리지역으로 한 층당 토지 면적의 40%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2층으로 건축할 경우 당연히 토지 면적의 80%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지목은 임야로 산지 전용을 득해서 건축을 해야 합니다. 산지 전용은 100% 가능합니다. 청취자 여러분들께 알찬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자주 새로운 매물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구독하시면 최신 매물을 먼저 접하실 수 있습니다. 더욱 다양한 매물은 화면 상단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십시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